압록강 철교와 북한 땅 신의주입니다. 날씨가 아주 좋아서 잘 보이네요. 제가 아직 단둥에 있는데 원래 단둥 영상을 끝내고 다음 도시로 넘어가겠다고 하고 지난 영상을 마쳤는데 하고 싶은 게 갑자기 한 개 더 생각이 나가지고 영상을 켜게 됐어요. 뭐냐면 제가 어제 저녁이랑 오늘 점심에는 북한 식당에서 식사를 성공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한국인이 아닌 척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식사를 못 한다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가가지고 한국에서 왔는데 식사하러 왔다 라고 하면 어떤 반응인지 궁금해서 그걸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제 오늘 갔던 두 식당을 제외하고 다른 식당을 검색해가지고 한번 찾아가 볼게요. 북한 식당으로. 일단 첫 번째로 시도할 식당은 류경식당이라고 단둥에서 제일 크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여기 단둥에 해외에 나가 있는 북한 식당들 중에 가장 큰 사이즈의 식당이 있었다고 하던데 지금은 폐업을 한 것 같고, 여기 앞에 보이는 류경식당이 저거 두 번째로 큰 것 같은데 이것도 상당히 크네. 여기도 뭐 장난 아니네, 식당이 사이즈가. 아, 딱 커버려. 오, 좋은데? 안녕하세요. 밥 먹으러 왔는데 그 냉면 먹으러 왔거든요.
没有位置，都订满了。
네? 냉면. 냉면 몰라요?
咱们现在有位。
냉면 먹으러 왔는데, 냉면?
没有。
메뉴가 뭐예요?
没有。
메뉴.
那个思月，思月，思月。
이거 메뉴 좀 주세요. 메뉴. 냉면.
啊，有。
네.
啊，来一碗吧。
이거 주세요. 어.
好嘞。你们点冷面了吗？韩国人啊，对吧？就是因为这是那个什么，就是朝方开的那个。
English. 조선 호텔은 한국 손님을 접대할 수 없어서 미안합니다.
不好意思，sorry sorry。
왜, 오케이, 왜요? 아, 북한이 요구를 했다네.
嗯嗯嗯
아, 당신은 중국 사람인가요? 매니저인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嗯，sorry sorry sorry。
오케이, thank you. 谢谢.
봐봐. 북한에서 요구한 사항이라 가지고 한국 사람은 받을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을 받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실패고 두 번째 식당으로 이동해 볼게요. 여기가 방금 류경 식당이었는데 몰랐는데 지도 검색해 놓은 걸 보니까 요 집이 또 북한 식당이네요. 가깝고 좋네. 2차 시도입니다. 평양 고려 식당이란 곳이네요. 자, 가자!
수고하셨나?
냉면이랑 생맥주 한 잔 주세요.
네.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 연변에서 왔는데요.
예? 영변?
연변에서 왔는데.
어디 영변?
연길.
어디 사람입니까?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한국 사람인데요?
우리 봉사 안 합니다.
네?
봉사 안 합니다. 한국 사람 봉사 안 합니다.
왜요?
규정입니다.
규정이에요? 옛날에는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못합니다.
언제부터 안 된 거예요?
지금 못합니다.
나중에 오면 돼요?
안 됩니다. 봉사 아직 안 합니다.
아, 냉면만 한 그릇 먹으면 안 돼요?
네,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요? 다른 식당도 마찬가지예요?
마카토 겁니다. 가보십시오.
10분 만에 먹고 나가면 안 돼요?
나가십시오. 봉사 안 합니다.
뭐 봉사까지는 안 바라는데. 냉면 한 그릇이면 되는데.
받지 않습니다. 나가십시오.
그래요, 잘 있어요. 아주 쌀쌀하구만. 뭐 아무튼 간에 못 먹게 됐네요. 빠른 2차 시도 실패. 세 번째 식당은 제가 앞에 10번도 더 지나간 그런 길에 있는 건데 가까이 있음에도 몰랐네요. 여기 로손을 지나가면서 일본이 여기까지도 들어와 있네 그러면서 여기 한국 가게인가 했던 이 송도원이라는 가게가 북한 식당인가 봐요. 인터넷에 나오네. 또 시도해 봐야죠. 이 북한을 너무 가까이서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아마 여긴 훨씬 더 안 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지만 가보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자리 봉사 못합니다. 우리
왜요?
봉사 못하게 됐습니다.
무슨 봉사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베트남이요.
근데 우리 봉사 이거 오늘 다 중국 사람들 다 예약돼서 안 됩니다.
요분들은요?
아니, 몰래 예약하고 분들입니다. 이거.
그럼 내일 예약 좀 해주세요.
내일이 모르겠어도 예약해서가 아니고 손님이 너무 중상적으로 많아서 옆에 다른 식당 가보십시오. 옆에 식당 많습니다.
아, 저 여기 옆에가 숙소라 가지고 모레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모레나 내일이나 안 됩니다.
그럼 3일 뒤에 올게요.
안 됩니다.
4일 뒤에.
안 됩니다.
다음 주에.
알겠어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이 한국 사람 안 받아줘요, 요즘에?
요즘에는 원래 안 받습니다.
옛날에 와서 먹었었는데 저.
안 됩니다. 지금은 안 됩니다.
아, 지금은 안 돼요?
예.
나중엔 될 수도 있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영원히 안 돼요?
나가보십시오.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냉면 한 그릇 안 돼요?
안 됩니다.
아, 너무하네. 냉면 한 그릇 안 돼요?
안 됩니다.
반갑습니다 해놓고선. 안녕히 계세요. 다른 데 어디 있어요, 그럼?
혹시 가시면 식당 많습니다.
아,
중국 식당, 조선족 식당 많습니다.
그래요? 여긴 북한 식당이에요?
예. 조선 식당입니다.
아, 조선 식당. 알겠어요. 네. 사람도 한 팀밖에 없구만. 뭘 예약이 꽉 찼다고 되도 않는 구라를 치면서까지 안 받아주네. 이게 검색한 3개의 북한 식당이었는데 다 실패를 해버렸네. 어제랑 오늘 점심에 먹은 그 북한 식당들은 제가 아닌 척을 해가지고 뭐 속아 줬는지 진짜 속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성공을 한 거고, 이렇게 나머지 식당들은 요즘에 안 받아주나 봐요, 한국 손님들이. 다른 지역이나 다른 국가에 있는 북한 식당들은 한국 사람을 받아주는지 안 받아주는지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단둥은 이런 상황인가 봐요. 근데 북한 식당들이 배가 불렀는지 돈을 가려서 버네. 손님을 막 안 받아버려. 한국 사람들이 주는 돈은 뭐 돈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지. 뭐 아무튼 웃기는데 그럴만도 한 게 아까 점심도 그렇고 어제 저녁 먹었던 북한 식당들 두 곳 다 장사 되게 잘 되더라고요. 방금 갔던 데들도 장사가 잘 되나 봐요. 이상하네. 그리고 아까 점심에 갔던 식당은 북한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냥 뭐 중국 조선족 이런 거 아니고 진짜 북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먹고 있더라고. 처음에 원래 의도는 그냥 한국 사람인 척 들어가서 먹으려고 들어갔던 건데, 빠꾸를 먹더라도. 근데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김정은 그 영상이 막 틀어져 있고 주위에 바글바글한데 다 북한 사람인 거예요. 왜 어떻게 알 수 있었냐면 배지를 달고 있더라고. 북한 배지를. 그래가지고 아, 여기 좀 분위기 안 좋은데 여기서 까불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냥 아닌 척을 해서 먹었지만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 어제 식당은 배달하는 사람들도 계속 와서 포장을 해가는 거 보니까 돈을 잘 버나 보네. 근데 마침 이건 검색이 없던 건데 고려관이라는 식당이 여기 딱 있어 버리네. 이것도 뭔가 느낌 있는데 한번 시도해 볼게요.
你好.
你好.
어디서 오셨습니까?
연변에서 왔는데요.
우리 미안하지만 봉사 못합니다, 지금.
왜요? 저기 먹고 있는데.
예?
현재 봉사 안 합니다.
냉면만 먹으려고요.
지금 이거 저기열이서 없습니다.
현재 봉사 안 합니다.
네?
지금 저기열이서 없습니다.
뭐가 없어요?
냉면 못합니다.
요리사
냉면 조선요리 못합니다.
아, 그럼 뭐 다른 나라 요리도 괜찮아요.
없습니다.
아, 그냥 지금 못합니다.
봉사 안 못합니다.
무슨 봉사요? 무슨 봉사를 못해요?
안 합니다, 우리.
아, 식당 안 한다고요?
예.
먹고 있는데 이 사람들.
아니 지금
아, 그러면 맥주만 한 잔 주세요.
아니, 못합니다.
맥주도 없습니다.
우리 봉사 안 합니다.
안 돼요?
예.
무슨 봉사를 해요, 자꾸?
아니, 그러니까 안 판단 말입니다.
안 판다고. 맥주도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생맥주 한 잔 안 돼요?
안 됩니다.
생맥주 없습니다.
생맥주도 안 돼요?
없어요.
물, 아이스크림. 왜 하겐다즈 있는데?
아니 이거 다른데 식당들 여기 앞에랑 다 합니다.
아, 하겐다즈 여기서밖에 못 봐가지고. 하겐다즈만 한 개 먹을게요. 안 돼요?
이건 그냥 장식입니다.
아, 장식이에요?
아니 이거 뭐 이거 다른데 식당들 할 때만 했습니다.
아, 왜 한국 사람 안 되는 거예요?
안 됩니다.
아, 중국 사람 돼요?
아니 진짜로 지금 못합니다.
안 됩니다.
아, 저기 먹고 있는데.
아, 지금
中文可以吗？来，我来吧。
용변
이거는.
사람인데 중국 못합니까?
等会儿，
아, 저 한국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한국에서 태어났어요.
우리 진짜 봉사 못합니다.
아, 뭐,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하는 거예요?
我这个。
봉사 못합니다.
아, 규정이에요?
예, 규정입니다.
예.
규정.
아, 옛날에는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규정입니다. 봉사 못합니다.
바뀌었어요, 이제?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풀리면 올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방금 이 식당은 검색해서 찾은 게 아니고 그냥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발견한 곳인데 여기도 북한 식당이었는지 안 받아주네요. 직원들이랑 말은 좀 그래도 딴 데보다 많이 나눌 수 있었네. 그리고 여기 살벌하게 정진 야지 호텔, 북한 국기 딱 그려져 있는데 살벌한 분위기의 호텔입니다. 지금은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야, 야무지네. 저기서 한국 사람이 숙박하다가 납북될 가능성도 있었을 뭐 그런 호텔인 것 같은데, 야, 씨, 비주얼 보소. 한글이 적혀 있는 것을 또 발견했어요. 이게 식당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향란산? 산 참 좋아하는구만. 이게 아리랑 호텔도 있고 왠지 맞는 것 같죠, 느낌이? 야, 메뉴?
여기 한국 식당이에요?
예?
여기 한국 식당이에요?
아닙니다.
아, 북한 식당이에요?
조선식당입니다.
뭐 조선이 북한이니까 뭐. 네, 아무튼 뭐.
어디서 하셨습니까?
저 연변에서 왔는데 냉면 좀 한 그릇 주세요. 평양냉면 팔아요? 안 팔아요?
오냐 내도 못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
조선 식당인데 평양냉면이 없어요?
주방은 중국 사람입니다. 저 사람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냉면 있네. 냉면 요거.
있는데 안 팝니다.
네. 아, 품절이에요?
예?
다 팔렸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해놨던 겁니다. 조선역에서 오기 때문에 안
아, 그럼 딴 거 먹을게요. 딴 거. 이거 비빔밥 주세요.
비빔밥.
돌솥 비빔밥, 토장국.
연말에서 하셨습니까?
네.
연말에서 한 것 같지 않았어요.
주세요. 여기 앉아 있을게요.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건. 연변에서 왔어요, 정말로. 아, 여기 앉아야 되나? 고맙습니다. 아, 메뉴판 좀 다시 한번 보려고.
조선 사람이 만든 거 아닙니다.
괜찮아요. 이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토장국이 뭐예요? 된장국이에요? 아, 똑같은 거예요?
연말 사람인데 지금 말씀 모릅니까?
아, 한국에서 자랐어요, 저. 아무튼 그거 3개 주세요. 어제 먹은 돌솥 비빔밥보다 맛있어 보이는데 건더기가 아주 지대로네요. 오케이, thank you. 점심에 먹었던 데가 더 맛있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한국의 평양냉면처럼 이게 밍밍한 맛이 아니네. 겨자를 좀 풀어줘야겠구만. 중국 사람이에요?
中国人。
아, 중국어. 아, 오케이, 오케이. 된장국은 웬만한 한국 식당 못지않네. 고추장 좀 더 주세요. 고추장.
뒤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종업원이 서빙하고 나한테 매니저가 오네.
看这个。
맥주는 뭐가 있나? 야, 기린 맥주도 있어? 하이네켄도 있고 뭐 다양하네. 식당에서 어디서 왔는지는 왜 물어봐요?
식당에 한국 사람 못 들어오게 돼 있어.
왜요? 왜 못 들어와요? 왜?
저도 식당에 상을 했으니까.
조선식당은 뭐 한국 사람 밥 못 먹어요? 규정이에요?
아닙니다.
아, 규정도 아닌데 왜 못 먹게 해요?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한국 사람이랑 얘기하지 말래요?
일본과 한국은 우리 적대국 아닙니다.
아, 적대국 그래도
옛날하고 지금하고 형태가 달라졌으니까.
한국 사람은 왜 안 받아주나요?
你就告诉他是领事馆，就是不让进韩国人，不是我们不让领事馆。
아, 영사관에서 한국 분들은 이렇게
영사관에서요? 네.
本来这节目给忘了。
우리 조선 여기 공무원들이 많으니까
네. 어르신은 어느 나라 분이세요?
중국
아, 중국 사람은 되고 뭐 한국 사람 안 받아주고 뭐 그런 거예요? 아, 이게
지금 아시잖아요, 지금 북한하고 한국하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예.
네. 뭐 여기 지배인이세요?
아니에요.
아, 손님이신 거예요?
어.
아, 예. 잘 먹었습니다. 바이바이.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근데 아까 1, 2, 3번들의 그런 북한 식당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네요. 왜냐면 사장이 중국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 사람이 고용돼 있는 뭐 그런 느낌인 거지. 1, 2, 3번들의 식당은 저를 좀 강하게 푸시해가지고 쫓아냈는데 뭐 봉사 안 한다 이러면서, 여긴 그러지 못한 게 일단 북한 종업원이 한 명밖에 없었기도 하고 옆에 중국 매니저가 있어가지고 눈치를 봐야 돼가지고, 처음에는 매니저가 없었어가지고 냉면도 뭐 없다 이랬는데, 아 있었나 없었나, 아무튼 냉면이 없다 했었는데 나중에는 제가 중국 매니저한테 얘기하니까 조선 사람이 만드는 거 아닙니다 이러면서 받아주긴 했거든요. 마지막은 저도 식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온 게 아니고 연변에서 왔다고 했지만 진짜 연변에서 왔어요. 여행지가 여기 이전이 연변이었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믿진 않았어요. 저 종업원이 저한테 가까이 오지도 않는 걸 보면 안 믿은 게 맞고, 아무튼 단둥은 이런 분위기라는 거를 북한 식당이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전달이 됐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아, 돈을 막 가려서 벌어버려. 배가 불렀네. 배가 불렀어. 북한 식당이. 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